2026년형 현대 그랜저, 한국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세단의 최신 모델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오늘 모터바이브에서는 이 새로운 그랜저가 어떤 진화를 이뤘는지 외관부터 인테리어, 주행 성능, 최신 기술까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그랜저는 기존 모델에서 보여줬던 웅장함과 고급스러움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한층 미래적인 디자인 언어를 반영해 현대차의 플래그십 세단다운 품격을 보여줍니다. 전면부 디자인은 특히 인상적인 변화가 돋보입니다. 수평형 LED 라이트 바가 차량 전폭을 가로지르며 얇고 예리한 주간주행 등이 하이테크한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그 아래에는 parametric 패턴이 적용된 대형 그릴이 자리 잡고 있는데 고급 세단 특유의 위엄을 뽐내고 있습니다. 전면 범퍼 디자인 역시 과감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줘서 주행 중 도로 위에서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습니다. 측면 디자인은 그랜저 특유의 롱 휠베이스와 매끄러운 roofline이 그대로 유지되면서 더욱 유연하고 유기적인 실루엣을 완성했습니다. Flush 타입 도어 핸들과 크롬 라인이 고급감을 더해주고 있고 20인치 전용 휠은 미래지향적인 디테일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차체의 비례감도 매우 안정적이며 마치 대형 세단과 스포츠 쿠페의 중간쯤 되는 듯한 독특한 균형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부는 세련미가 압권입니다. 후면 램프 역시 전면과 마찬가지로 수평형 LED 라이트 바가 적용되어 차량 전체를 하나의 라인으로 연결해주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새로운 그랜저 엠블럼이 중앙에 위치하며 하단부는 깔끔한 범퍼 디자인과 듀얼 머플러 팁을 통해 스포티함을 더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디테일 하나하나가 상당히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어 고급 브랜드 세단 못지않은 완성도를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완전히 새로워진 인테리어 레이아웃입니다. 운전석 앞쪽에는 곡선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가 통합된 27인치 파노라믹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어 시각적인 몰입감이 상당합니다. 대시보드는 간결하면서도 직선 위주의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있고 송풍구는 거의 보이지 않게 통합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센터 콘솔은 floating 타입으로 설계되어 있어 공간감을 극대화했으며 전자식 변속 다이얼과 통합 컨트롤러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특히 무드 조명과 고급 마감 소재들이 조화를 이루어 실제 프리미엄 브랜드 차량을 타는 듯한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2026년형 그랜저는 기존보다 한층 더 넓어진 2열 공간과 reclining 기능이 적용된 시트로 뒷좌석 승객의 안락함도 대폭 향상됐습니다. Powertrain 구성은 이전 세대와 유사한 구성을 유지하면서도 효율성과 정숙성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2.5 가솔린, 3.5 가솔린, 1.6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이 제공되며 각각의 엔진은 최신 스마트 스트림 기술이 적용되어 연비와 출력 모두 개선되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의 응답성과 정숙성을 극대화해 도심 주행에서 매우 부드러운 드라이빙을 제공합니다.
주행 모드는 에코, 노멀, 스포츠, 스마트 외에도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개인화 모드가 새롭게 탑재되어 다양한 운전자의 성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서스펜션 셋업은 더욱 정제되었습니다. 전자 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된 상위 트림은 노면 상태에 따라 즉각적으로 감쇄력을 조절해 승차감을 향상시켜주며 동시에 고속 주행 시에는 안정감 있는 바디 컨트롤을 제공해줍니다. 핸들링도 보다 날렵하고 직관적으로 변경되어 대형 세단임에도 민첩한 느낌을 제공합니다. 주행 안전 보조 시스템은 현대차의 최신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 다양한 첨단 기능들이 탑재돼 운전자의 피로를 최소화하고 전반적인 주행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2026 그랜저는 특히 디지털 키 3.0 기능이 강화되었는데 스마트폰뿐 아니라 애플워치나 삼성 갤럭시 워치 등 웨어러블 기기를 통해 차량 도어 잠금 및 시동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차량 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가능해졌고 내비게이션, 계기판, 무드 조명까지 무선으로 기능 개선 및 새로운 테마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특히 국내 최초로 챗GPT 기반 음성인식 기능이 탑재되어 자연스러운 대화로 차량 기능을 제어할 수 있다는 점은 상당히 흥미로운 변화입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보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12개 이상의 스피커가 탑재돼 차량 내부를 콘서트홀처럼 채워줍니다. 시트는 천연 나파 가죽이 적용됐고 일부 트림에는 천연 원목 인레이와 알루미늄 디테일도 포함되어 있어 소재 하나하나에서 고급차다운 감성이 전해집니다. 또한 2026 그랜저는 후석 승객을 위한 양방향 무드 조명, 개인 조명 컨트롤, 뒷좌석 자동 햇빛 가리개 기능 등이 강화되어 뒷자리에서도 VIP 대접을 받을 수 있는 구성이 돋보입니다. 실용성 면에서도 크게 발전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존보다 더 넓어졌고 전동 트렁크 기능은 이제 음성 명령으로도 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트렁크 열어줘 라고 말하면 자동으로 열리는 기능이 매우 편리합니다. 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도 듀얼로 구성되어 있고 모든 좌석에 USB-C 타입 충전 포트가 배치되어 있어 실사용 측면에서도 매우 높은 만족도를 줍니다. 가격대는 예상대로 기존 모델보다 소폭 상승했습니다. 기본 모델 기준 약 4천만 원대부터 시작되며 하이브리드 및 상위 트림은 약 5천만 원대 중후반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제공되는 고급 옵션과 첨단 기술을 고려했을 때 경쟁 브랜드 대비 상당히 경쟁력 있는 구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제네시스 G80 과위 경계를 허물 정도의 고급화 전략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형 현대 그랜저는 디자인, 기술, 성능, 편의성 모든 면에서 현대차가 추구하는 프리미엄의 완성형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국산차를 넘어서 글로벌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플래그십 세단으로 거듭났다고 볼 수 있죠. 그랜저를 기다리던 소비자라면 이번 모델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닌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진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6년형 현대 그랜저에 대한 리뷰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꼼꼼히 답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모터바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